박서진 가족의 홍콩 여행에서 예상치 못한 감동적인 순간이 포착됐습니다. 가족 여행 마지막 날 무릎 통증으로 호텔에 머물던 박서진 아버지가 갑작스럽게 등장했는데요. 세계 삼 대 야경으로 유명한 홍콩 야경을 바라보며 가족들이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였습니다. 아버지는 예고 없이 어머니 앞에 무릎을 꿇었고 이 모습을 본 어머니는 눈물을 쏟았습니다. 갑작스러운 아버지의 행동에 박서진과 동생 효정도 당황했다고 전해집니다. 이날 박서진은 어머니를 삼천포 왕조현이라 부르며 치파오 퍼레이드를 이끌었는데요. 빨간 치파오를 입은 어머니와 효정을 보며 고추장 불고기 같다는 재치 있는 농담으로 분위기를 끌어올렸습니다. 동생 효정은 홍콩 현지 딤섬 십이 판을 순식간에 해치우는 압도적인 먹방을 선보였는데요. 이 과정에서 상상 못한 초유의 사태가 발생해 현장이 웃음바다가 됐다고 합니다. 네티즌들은 박서진 아버지의 갑작스러운 무릎 꿇기에 대해 뭔가 특별한 고백이 있었을 것이라며 추측하고 있습니다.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오랜 결혼 생활에 진심 어린 사과였을 것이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가족 전문가들은 이런 모습이 진정한 가족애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장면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박서진 가족의 마지막 홍콩 여행기는 케이비에스 살림하는 남자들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